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공육 배틀그라운드 멸망전 시즌 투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육 개월 만에 인사드리네요. 진행의 박사형 도움 말씀에 지수부 해설위원 나와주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오천만 원.
와우! 매치 데이가 아, 사 일입니다.
팀장이 사 tier입니다.
네.
팀장이 직접 여기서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경매를 진행하게 되고요.
네.
가장 중요한 건 day당 이제 누적 승점을 통해서 승점입니다.
음. 네. 음.
뭐 총점이 아니라요.
그리고 네, 그리고 팀 내 tier를 어떻게 정하는지도 추첨으로 결정이 되기 때문에 이 팀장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권한이 없습니다.
그런 변화가 있어요.
네.
드롭스. 어, 또 이제 해외에서도 소문이 났어요.
음. 왜냐하면은 랜덤으로 이백 지 코인도 좀 드리고.
드롭스 이벤트 심성태가 지금 서른네 표에 박사장이 열아홉 표고요.
네.
그리고 이 뽀린걸이 열네 표.
어.
방송 소리 올리면 너무 어지러워져.
들어오나요?
일단 이 정도만 해.
아무도 입찰 안 해요.
자, 유찰 가죠.
네. 와, 바로 지금
자, 빠뽀 빠뽀 유찰.
유찰. 선수 정말
일단 유찰입니다.
중인데요.
와, 이걸 유찰해? 제 일 tier에서 거의 꼭대기급인데 지금.
어, 백구십은 갑자기? 잘못 누른 거 아니야?
백칠십.
백칠십.
말이 다르잖아, 이 지랄.
못 데려가요 이러면.
준수야, 나한테 했던 말 다르잖아 이거. 준수야?
이거는 작정을 했.
안 되지.
수일선이랑 왜 이렇게
안 되지.
와, 백구십오?
소속으로서 정말 멋진.
지금 일 tier는 힘 안 주고 좀 비슷비슷하다는 야, 야,
줄 거 같은데?
로키를 데려갔어요.
와.
로키가 백팔십오인데 그 정도 키는 맞춰줘야 돼.
근데 로...
어, 백오.
어?
잘 샀는데?
백오?
너무 싸게 가져갔어요.
자, 백오에 좀 데려갔습니다. 블랙워크입니다.
네.
블랙월?
멸망전 한정.
후.
블랙워크를 삼백팔십 가야지. 맞잖아.
후, 싸게 가자, 싸게. 종우가 그러지 마.
그냥 이백 가자. 지옥 가자.
종우가 그러지 마, 얘들아.
블랙워크 박프로 성장 노리는 애들 존나 많다. 존나 많아.
백팔십.
인정 인정.
아, 너무
내가 이래서 로키를 데려왔다. 이래서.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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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수! 준수야, 우리 준수! 대준수, 황준수! 대준수, 황준수! 나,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블랙워크 넌 내 거야!
여기 멘트 좀 줘야겠다, 저기 할 때마다.
사십.
싸게 사줘.
네.
싸게 제발 나 사지 마.
싸게 가면 안 되지.
에스카 안 되지.
악한 수? 좋아. 나쁘지 나쁘지 않아.
초반에 다 이렇게 좀 올인하게 되면
에스카! 나이스!
데려갔습니다.
어, 좋은데 우리 팀?
구십에 데려갔습니다.
와, 또로시 돈 거의 많은데?
양권은 진짜 머리 잡는 거 아니면 별로 아니야?
대회 때마다 입증을 하고.
전화철색 윤종 무료 이벤트.
쌀 쌀처럼 생겨서.
이십오. 자, 블랙워크도 이 정도.
와, 준수야, 잠깐만.
이렇게 되면
총 걷는 보다 비싸서 사는 거 맞아 이거?
야, 준수야, 너.
마지막에는 그 여기 유찰된
맞다.
아,
데려가야
어?
아, 준수야 백오십 포인트 있는데.
나왔죠?
오, 백오십오.
아이고, 사장씨 저 tier는 무슨 죄야? 아유.
원장님이세요. 굉장히 좀.
어, 구십 괜찮, 어, 괜찮은데?
십 원 남았어.
산다.
오는 너무 싸다.
산다. 십오로 산다. 이십오로 산다.
산다. 됐다.
좀만 더 써야 돼. 좀만 좀만 더 써야지.
이거 잠깐만, 아 이거 카르텔 나왔네. 아 나 이거 진짜 큰일 났네 이거. 태양권 김.
아, 뭐야?
어 니니밍 왔다. 윤견의 니니밍? 수류탄 연막탄 이런 거 아니잖아 그런 거.
제가 봤을 때는.
알긴
그냥 우리는 큰 구멍이 없다.
살펴봐야겠지만
잘 뽑았잖아.
준수님.
하느냐에 따라서
어.
준수님 조금 아쉽긴 했는데 기석이가 조금 too much하긴 했지. 너 뭐 하는데? 너 어디 가는데?
나 오늘 쉬게.
아 이 새끼 씨.
나 이번 주 못 쉬었어. 왜 그래 이 새끼야.
이거 랜만 랜덤이?
돌리게. 그게 낫잖아. 엘포즈 좋다.
왜 맛있는 데만 나오냐?
하이그리드다 하이그리드 나이스.
터미널. 아 바뀌었네. 아 울토.
박사장 아미베. 아 뭐야 열두 시에 뭐 있나?
진짜 될 뻔했네. 와.
좋다. 그럼 수요일날 만약에 다 다 하면은 저거.
여기 대기하라는 거 같은데.
아.
제가?
야 닉네임 뭐야? 우리? 씨이오야?
어.
열받네. <laughs> 씨이오가 진짜 개열받네. 아 좀 말, 아 나 이번 대회 좀 말릴 것 같은데? 이거는?
우리 근데 너무 <laughs> 안 맞춰본 거 아닌가 싶은데.
아 그니까 박 사장이 팀 육 위 족같이 한다니까. 십사장, 협사장, 개사장. 사실상 칠 티어는 내가 내가 데리고 와. 너가 좀 하지 윤견아. 어? 아 너 좀 피곤했어. 예민한 너 끝나고 보자. 너 오늘 대회 끝나고 보자. 점수 보고 보자. 점수 보고.
전통 배그의 군기 잡기인가?
똥태물이어도 일 티어다고 그걸 믿는다. 아 그러니까 누가 이기냐고? 비슷할 것 같은데? 아 근데 요쪽이 좀 더 괜찮을 듯? 어 왜냐면 여기는 한 번씩 삐 끝나긴 해. 그리고 여기는 그 정, 정통 배그가 없어. 여기는 잡비제이들이 존나 많아. 마크 비제이부터 시작해가지고 메이플도 하는 새끼들도 있고, 이게 정통 배그가 여기 워크가 있단 말이야. 여러분 이 새끼가 아무리 똥, 똥태물이어도 이 배그를 놓친 적이 없어요. 워크는 일 티어로서 몇 년을 했냐? 어? 일 티어로서 몇 년을 했냐? 이 새끼가 진짜 정통 배그야.
오늘 정통 배그 못다. 니니밍 씨 hi. 니니밍이.
카카 안녕.
어. 석이 왔어? 석이 잠 잠 좀 잤어? 어, 좀 졸려 보이는데 지금. 아니지?
우리 팀장님만 안 왔습니다.
또야 또.
왔습니다.
아 주인공 늦는 거 봐라.
영웅은 난세에 등장한다.
영웅 이지랄 처하고 있네. 팀원 유기하는 개 쓰레기 같은 십사장 개사장 함사장 개사장 새끼야.
다른 분들은 뭐 유기를 뭐 했나요? 죄송한데 제가 어차피 캐리 라인인데.
아.
예? 니니밍.
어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입니다.
니니밍. 아니 니니밍.
예.
연습했어?
어, 블랙워크님이 저랑 글로리님 데리고 연습 얼마나 많이 잘 시켜주셨는지.
그니까 내가 바로 연습했잖아.
아니 원래 찐목대에 있었잖아 니님이.
아, 있었는데 뭐 좀 자주 노출하는 거 좋았어.
어?
네, 항상 새벽에 하고 있어요. 이거 진짜 목소리 아니에요. 여기 놀라지 마세요.
어? 어? 한국인이세요?
예?
재현 누나.
아 잠깐만 이거.
나 진짜 나 근데 하기 전에 한 번만 찐목 안녕하세요 한 번만 해주면 안 돼? 나 진짜 부탁이야.
나를 편하게 못해서 못합니다.
<laughs>
일 등 하면 보여줘요. 일 등 하면.
와, 공약이 너무 크다.
아 나는 기석이 형이 걱정이네.
왜?
양거형 못하잖아.
못하면 못하는 거지.
기석이는 태어난 태어난 김에 살아.
아니. 아니 형, 아니 형 불하잖아 형 이거. 아 진짜 그러지 말고 형.
못하면 못하는 거지.
대로 하는 거지 뭐.
<laughs>
왜 뽑았어? 뽑으래.
워크 형이 뽑으래 형을.
아니 기석 기석이 강카드야. 야, 주희 방에 갑자기 중국 형들 팔백 명 있는데?
아 영철이 형, 이, 이 형들이 의학 존나 준다니까 지금 나한테.
이 헤어스타일 진짜 못생겼어요.
<laughs>
첫 번째 라운드 대결 시작됐습니다. 에란겔이에요. 아, 지금 준비가 굉장히 빨라요.
네.
한 명이 이탈자도 없을 정도로요.
나 그냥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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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털어야겠다. 이러면 이거 매치로고도 돼 어차피.
아 맞아?
야, 저 잠그고 있다. 빼야돼 빼야돼. 못 살려 못 살려 절대 못 살려. 아, 역으로 잠그고 있네. 이거 이거 일단 일 번 쪽 들어가 봐. 이거 강북 쪽 들어가서 이거 내 거 블루층 못 먹게 해야 돼. 터트린다. 이러면 우리 강북다리 건너자. 이 세계에서 사라졌다.
중요하다.
족같다.
스발람도 얼마나 잘하나 보자.
아. 싸우는데?
아, 차 나갔다.
대구 박았네.
대구 싸우는 거다? 대구 싸우는
야 이거 그럼 삼 판 아래 삼 판 삼 판 이거 없는 거야 그러면. 빼어 갔을 것 같아. 어 몰래 붙여보자 일 번.
나이스.
어 사소리 내도 되고 라인 유지하면서 얘네 계속 괴롭히자. 서클 좋다. 얘네 얘네 잡아야겠는데? 나이스. 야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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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유에이지 판자 쪽 판자 쪽. 어, 유에이지 튄다 유에이지 튄다 유에이지 튀었어. 와 와 어 그냥 와.
자, 서클 위쪽입니다.
야, 해우소, 해우소 그리고 판자집 이거 일 티어인데요.
네.
얘들아, 우리 수로 애들 막을 생각해야 돼. 수로 애들. 수로 애들 움직임 최대한 본 다음에 수로 애들이 일 번 라인 안 먹으면은 우리가 일 번 붙이면은 좀 괜찮아. 가자.
오빠 이거 싸도 돼?
시작. 어, 싸, 싸, 싸. 그냥 뛴다, 밀반. 하나 기절. 아, 기절 안 했다.
쿠페디에도 있어.
기절했다.
쿠페디.
이거 양권이 빼고 두 명 들어가자. 양권이 빼고 두 명.
차 끌고?
어, 차 끌고 일 번, 일 번 찍어봐.
이 번에 하나 있다.
주원집 있다. 주원집 있어, 얘들아. 주원집 각 주지마. 주원집 있어. 다 나간 거 아니야? 서클 뭐 나쁘진 않다. 근데 결국 잠깐만, 쓸 데가 없, 없긴 한데 우리도. 야, 저기 애들 많은데? 일 번에? 누워있다. 하나. 기절했다.
기절해.
이거 차라리 일 번 쪽 쓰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주원집 일 층에서 쏜다.
주원집 빠지면? 돌에 십일 장 도킹하자. 얘들아. 도킹하고 오른쪽 연막펴 고니? 누워서. 너 오른쪽 서줘, 오른쪽 서줘. 아카니 쪽.
근데 여기 도킹해야 돼.
괜찮아, 괜찮아.
나 응초장 들어야 돼.
기성아, 근데 이거 버텨주긴 해야 된다. 어, 너 뒤로 좀 더 가도 돼.
아, 연막 챙기려다가. 아.
그럼 왼쪽 기어와봐, 일단. 얘들아, 왼쪽 킬 먹어. 오른쪽에 연막 펴놓고.
오빠 못 기어오지? 최대한 기어와.
최대한 기어가봐.
내가
야, 이거 연막 두 개 더 있으면 살릴만한데? 저 안 보고 있어.
일단 안 기어갈게.
야, 아니, 한 명은 봐야 돼. 한 명은 봐야 돼.
일단 연막 아니야. 피 감고 와.
피 감고 와. 아칸 기절이야. 피 감아, 피 감아, 감아. 아, 살려, 살려. 오케이, 살려. 뭉쳐라, 살릴만. 다시 가서 살리고 세아, 세아 거 연막 치면서 웨이로 가자. 얘네 밀자.
나 간다.
보니가 살려. 어.
사 번에 있었다.
아칸 확킬이야?
어, 어.
그러면 오른쪽으로 밀자. 얘네 일 티 없네. 에스카랑 두 명밖에 없어. 오른쪽 라인으로 연막 치면서 밀자. 투척 있는 거 다 쓰면서.
오빠 연막 세 개 먹어. 오빠 연막 세 개 먹어.
어. 연막 좀 아껴서 써봐. 기름신도 오른쪽, 왼, 오른쪽에 치고. 너네도 연막 따라와. 양권이 연막. 아니, 너네 연막 따라가. 왼쪽도 연막도 괜찮다.
차 뒤 하나, 돌 뒤 하나.
해줘.
연막 하나 더 쳐줄게. 앞으로?
어, 쳐.
내 앞에 하나 되나?
어, 돼. 쳤어.
쳤어, 쳤어.
본인도 폭 까줘, 돌에.
아, 둘 다 맞다.
어. 아, 그럼 누워있자, 누워있자. 아, 어, 살, 살리, 살리자, 살리자, 살릴만해.
아, 언니. 태양거부터 살려, 빨리.
얘네 끝났고.
오른쪽 끝, 오른쪽 끝.
왼쪽으로 기어. 이거 해우소가 끝낸 거 아니야, 방금?
아, 근데 이거 해우소 달려야
어, 달려야 되긴 해.
해우소 붙는 거 같다.
끝났을 수도 있어. 저, 저 어그한테 끝났다, 방금? 저 어그?
응.
야, 아, 얘가 나왔나봐. 해우소 없어. 아, 있어, 있어.
뒤에 성당이는 끝난 거.
죽었다 죽었다.
나이스. 이걸 이 등까지 해. 이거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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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등까지.
삼 대 사로 간다고?
이러면 우리 진짜 잘해.
와 이거를.
큰일 났다.
아 근데 얘네가 일단 빡세.
빡세긴 해.
얘네 각이 너무 좋아.
봐줄 수 있죠. 네. 자, 바위가 싸고 있는데요.
나오지도 못하게 틀어 막을 수 있습니다.
자, 보니.
아
이노닉스. 자, 갑니까 해리 팀. 자, 세게 박습니까 해리 팀. 사 대 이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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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리 누나. 아유 아유.
사살해 사살해.
사살해. 야, 폭 하나 굴려놓고 응초로 살려.
일로 일로. 사살 슈 슈.
그냥 그냥 할게.
어, 하나 하나만 줘.
근데 이것도 어거지로 온 거야? 잘했다.
음.
엄청 했다 이거.
얘- 얘들아 화이팅해.
우리 나이스.
와
너무 잘했는데요?
그냥 기본만 했어. 기본만 기본만.
야이 씨 개 씹강 달러 새끼야.
기본만 했어.
아 긴장이 안 되냐?
박살루트야?
어, 아, 양민이라.
주스 근데
다리를 왜 이렇게 떠는 거야?
긴장해서.
긴장이 안 돼. 긴장이.
준수야, 아 그게 아니라 너
미안한데 너 캠이 너무 흔들려 지금.
집이 기울었어.
어?
긴장이 안 돼.
어.
근데 오빠 오더 진짜 잘한다.
나쁘지 않았지 오늘.
어, 완전 최고였는데?
어, 와. 야 이러면 우리 등수 꽤 많이 오르겠는데?
와 이거는 와 이거 승부수 뛰어서.
어?
어, 클로이?
네. 확실히 지금 와 됐어요.
어? 존나 귀엽다.
지금까지 장수하고 있어요.
근데 이거 해우소 작업할 만한데 위에서.
내려가면 못 올라오는 거 아니야?
근데 어차피 저기로 가야 돼.
그 사이에 김성태 팀이 예배당 빈 거 지금 눈치채고 있거든요.
네.
나이스 박살루트.
자 박살루트.
조금만.
에임 박살.
긴장 많이 했다.
살루트에게 배운 남자.
자 이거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위로 정확하게 지금 우와.
아 폭. 와.
야, 좋은데요?
박사장.
주스 좋은데?
이 선수 기량이 굉장히 발전했습니다.
아니, 수류탄을 씨포처럼 붙였어요.
네.
기가 막혔습니다, 박사장.
와 이걸 붙이네.
아, 나 온열에서 다 털릴 것 같은데.
발전된 기량 박사장.
네, 자, 위로.
네, 역시 배움이 역시
지금 가야 돼. 아 위에서 보기 전에 찍어.
좋죠.
네.
아니 아
아, 한 번 더 가봐, 윤견아.
너무 너무 쫄았어.
위에서 지금 체력이 좀
아, 윤견이 씨 쫄보네. 아유.
아, 불 날라오는데. 아.
아, 괜찮아요.
제발.
기절 안 당할 것 같아요.
니니밍 던져 그냥.
어, 이거 박사장 크랙 플레이 하려고.
내려가나요? 네. 오 여기서
안 가.
자 내려가서
그래. 오 준수 좋다.
자 성광탄 넘기고.
뒤로 가서.
어, 이거 공격 성향 보세요.
야, 이걸.
야, 해우소 공격하면서 윤경과 함께.
예, 위에서 박사장.
와 박살루트.
뭐야?
그래 이거 밀리 밀었어야 돼 결국에.
어, 이것도 자 이렇게 되면 위에서 해리 오,
대위야 아니야 그건 아니야.
제발.
내려왔죠 이거.
자 내려와서
어 대위 안 깐다. 아 그냥 확실히 올 확실히 할라네 그냥.
윤견이 기다리고 있고 슬며시 한 칸씩 있고요.
아 아이고 근데 보였나. 까비다.
아니 해리가 지금 여기서는
엔티
울산의 해리.
해리가 지금 우와, 대위가 우와
해리도! 드디어 힘을 냅니다.
삼 등?
삼 등?
근데 얘네도 십 점 먹었네. 좋은데?
아, 왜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많아?
아
존나 많긴 하네.
어 근데 테토 테토남이 맞네. 방송 설정 족같이 해놨네. 이거 오른쪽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저 집 있으면은 저기 단차 싸움 하면은 개꿀인데.
팀들이 뭉쳐 있어요.
울산 가기에는 조금 무리수가 있고요. 왜냐면 자기장이 아래쪽으로 빠지.
어? 울산
어?
울산 못 올라갈 것 같은데 패야 돼. 어 그렇지.
예?
네, 난
어, 우리 우리 팀 아래 있는데.
자, 위에서
대위를
어, 어, 어,
오, 박살루트.
박살루트.
어, 할 때, 우와, 박사장. 예?
박살 뭐야?
어 좋은데?
좋은데?
아, 요새 아니 안 불어. 도망가.
없나?
아니 있어.
있어 매달려.
있어야 돼.
매달려 있어. 흑구. 흑구
야, 뒤질러 있다 저기 차에. 그걸 먹고 뒤져. 뒤지기 전에. 그래 뒤지기 전에.
그래,
그래.
최대한 킬만 뺏어봐.
빼자. 빼. 빼.
이거 무조건 일 번에 매달려 있다.
아, 근데 오히려 흑구가 쫄 수도 있는
야 근데 흑구가 개쫄았는데 일 번 단차에 있는데? 흑구가 일 번 단차에 있네. 보니까. 차 뒤에 있나? 어 연막.
앞에.
아, 흑구 갔다.
와! 어 좋다. 나이스.
뭐야, 나이스.
끝났어. 그럼 그 자리 먹어줘.
오른쪽 단차 먹어.
아 못 먹어 못 먹어 못 먹어.
못 먹겠다. 못 먹겠다. 먹지 마봐.
차 타고 지르자. 야 질러서
질- 왜 질러?
오늘 질러.
야.
아니 아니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왜 왜 왜 왜 왜 왜?
아야 우리 안전해.
안 해도 돼.
아, 애매하네.
다시 올라올 수 있어?
어 클레 먼저 떼봐.
어, 올라와 올라와.
근데 이거 올라가는 거 말고 그냥 여기 있어. 아이고.
아, 클로이 어디가?
아 이거 사장님도 죽었다.
에휴, 병신 같은 놈.
어, 야 씨, 거기 왜 내려갔어?
아 미안 미안 미안. 아 영신같이 했다 미안.
피 감고 오른쪽 밑으로 그냥 바로 뛰어.
어?
아, 풀코드인데?
오른쪽 밑으로 한다고?
마종이 저 멀리서 견제해주고.
자, 마동구 세 명.
섬광에
이제이.
삼 대 일 대 이. 자, 위에서 온열이, 온열이, 와, 온열이.
온열이.
슈퍼 세이브 나오나요?
아, 이 선수 진짜 단단해요.
자, 지금 살리면서 지금 여기 정리돼. 마동군이 정리됐어요. 지금 온열이가 중심.
야, 이거를
결국에 이제 마종욱 팀이 양각합니다 이제.
이거 살려요?
예 가야죠 가야죠.
돌아와 잡아요.
자, 맞종욱 아닌 박사장. 이거 살리면서 이 대 이 대 이 됩니까?
오른쪽 한 칸씩 가.
오른쪽 나무 먹어.
나 뭐 먹고 누워 있어. 병신아.
엎드려 개새끼야.
아이씨. 아 왜 이렇게 자신감이 넘치는 거야? 드링크를 처먹어.
이 대 이 대 이야.
아니 없어 없어 없어.
기절했지 않아?
얘네 삐 터지면서 싸운다, 이제.
아, 맞다.
다섯 시 방향이 네 명 다 있어.
단차 있어 다?
어 다섯 다섯 시 방향이 다 있어.
어. 적 봤다. 적 찾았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무야.
깝치지 마. 누워 누워 병신아 누워.
누워. 폭 폭.
폭. 폭 없어?
오, 야 윤견이는 진짜 저 종욱이 잡았어.
어 근데 윤견이가 잘한다 확실히.
오, 나이스.
어 야 끝났다.
야야 찍어.
먹었다. 먹었다.
윤견아 찍어. Nice!
Let's go! 윤견아!
와 근데 윤견이가 존나 잘한다.
아, 윤견이가 왼쪽 완막했어.
야 이게 어떻게 유찰이야?
우리가 해냈어! 우리가 해냈어! 우리가 해냈어! 우리가 해냈어!
우리가 했어 이지랄하네 그냥. 그냥 싸다고 줘.
내려갔다가 팀 터트려놓고서는 미친 새끼.
그러니까.
오니까 팀 오면 진짜.
나이스 우리 팀!
와.
사장이 판단력 진짜 개쓰레기다. 진짜 뭐야? 차 왜 내려갔더라? 아 판단력 진짜 씨발 사치야.
어.
기석이 형.
오른쪽 내려가는 거 진짜 말 안 되긴 했어. 나 왜 내려가?
기석이 형.
아이씨.
기석이 형.
아니 아니 탑 텐 때 탑 텐 때 왜 발기를 해버리는 거야?
아니 기석이 형. 기석이 형.
와 점수 차이 얼마 안 나.
이미 오른쪽 아, 내가 아니라 왼쪽
어.
차이.
막아.
와 근데 레저, 레전드.
와.
우와.
마무리한다?
그냥 야 이 개새끼야. 삼등으로 마무리하면 너 빠따야. 남아 끝나고.
아 있어.
어. 이거 완겹 있다. 어, 형철이 쿠페 있고.
야 이거 경쟁 있는 거 같은데 사번?
확인.
어 사 번 경쟁 있어. 쟤, 쟤, 쟤가
쳐볼게. 시간이 안 되겠다. 이거 앞에 거를 쳐볼게. 이거 다시 하는 내가 빠를 것 같아.
이러면 날 치러 올.
튄다.
나 안 치여.
어, 집 둘 갖고 고니 쪽 차 끝이야 그렇게.
집 내렸어?
했어 얘.
아, 집 내렸어, 집 내렸어.
아 이러면 고니
둘.
아, 이러면 새구리.
뭐였지? 꽃놀이?
괜찮아. 나 삼 번에 차 탈 생각할게.
야 이거 난리 났는데요.
네, 서클은 지금 아래쪽으로 내려왔어요.
와.
얘네 잡고 앞에 싸, 싸워야겠다. 일 번 쪽 기절.
육 티어 기절. 사 티어 기절이다.
나도 차 타고 이거 왼쪽으로 넣, 널려볼게.
나 한 명 태워줘야 돼. 기름 안 들어가.
이거 내 앞에 다 고리거든?
놓고 해.
이미 태워줘. 그냥 뒤에 가서 태워.
선 껐다.
일 번. 너 폭 간다. 너 보고. 때려줄게.
대기자리야, 대기자리야.
확인.
오 티어 기절.
그리고 연막총. 집에 하나 있나봐. 양거라 그냥 돌아와서 내 쪽 능선 찍는 게 더 좋아 보여.
어, 확인했어.
그거 끌고 워크한테 가.
내 쪽 와야 돼. 내 쪽 와줘. 됐어 기절. 차 쿠페 이거 못 살린다. 뭐 내 앞 연막 까진다.
아, 차 간다, 오빠. 빨간 차. 빨간 차 출발했어.
쿠페 개피야?
오케이. 어우 씨.
살아와봐. 내 능선 좋아.
나 피한탄. 얘네 질렀고 오른쪽 따개 먹혀있다 이번 쪽. 아, 연막 까고 갈 생각해.
어. 내 쪽 괜찮고 왼쪽 싸운다. 얘 왼쪽 싸우는 거 가, 보러 가자 이제.
아, 나 누워.
멀리서 먹는 멀리서 맞아.
차에
능선.
차에 넣어줘. 차에 넣어야 돼. 차에 넣어야 돼.
중앙 쪽에는 오 해리팀.
와 풍차.
음.
그지요?
자, 박프로가 지금 들어가면서 보급 쪽으로.
오른쪽 차 한번
쓸만할 것 같은데? 여기 선 껐다 일 번에.
그, 그 여기 중앙에프의 딩셉션 팀 있거든?
야 제이 기절 제이 기절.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와이제이야.
아 확인.
에 기절 핑 기절.
아, 안 보인다.
삼 번에 한 명. 이거 이제이야. 삼 번 이제이.
제끼자고?
어, 이거 먼저 선 그어놓고 늦게 출발하자. 핑에도 하나 있다.
우리만 가?
어. 먼저 가볼래?
아, 근데 우리도 이제 바로 가야
아, 셋이 가던가. 셋이 가. 셋이 가. 셋이 가. 일 번 바위. 일 번 바위 쪽. 왼쪽으로 가면 가면 되거든?
머리 한 대.
어. 방금 엠케이랑 저거랑 둘만 있는 것 같아.
마지막 개피.
확인. 폭 갈게. 얘도 폭 간다.
엄마보다 좀 더 뒤 한 칸.
그리고 뒤에 쿠페도.
아, 포토시.
쿠페로 갔다. 뒤에 쿠페.
도망가봐. 어.
쿠페 피 갑니다.
바로 해줄까?
어.
야, 불 맞았다. 불 맞았다. 불 맞았다. 나 차로 할게. 하나 더.
위에서 만난다.
여기 돌기절 돌기절. 안 보여.
앞에 능선 매달렸을 수도 있어.
내 앞에 내 앞에 사운드. 내 앞에 연막.
바위.
확인.
내 앞에 연막. 죽었다 얘.
그러면 연막 치고 살려.
근데 형자 이번 단차 그냥 좀 쓸만해 보인다.
어, 앞단차 매달릴만해. 우리 정면으로.
오, 중앙 쪽이에요.
자, 그래도 쭉쭉쭉 밀고 나갈 수 있는 공간이 맞춰 선수한테도 있고요.
네, 어, 성장.
일단 여기 붙여서 좀 보자. 어, 여기 붙여서 천천히 보자. 왼쪽도 와야 돼.
아, 뮤트하고 뮤트하고 이 번. 야, 고라니도 있어. 야, 왼쪽 나무에 먹혀있다.
확인.
지금 이 번 쪽?
왼쪽 고라니 어디쯤이야 혹시?
뭘? 그 나무 라인이야. 이 번 쪽에 있는 나무 라인, 가까운 나무 라인.
차 둘 내려온다.
아, 나무에 있다 오빠.
고라니 잡았어? 일 티어 기절이야.
프로 잡았다.
Nice! Nice!
블랙워크. 자, 박사팀.
일어나서
백형철!
자, 일을 냅니까?
자, 그리고
Nice! Nice!
Nice nice.
Nice! 레이즈까지 다운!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와, 이거 세게 경쟁자 직접 제거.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한 돌.
한 더, 한 더. 에이, 한 더.
역전이에요 이거.
야, 이거 역전이야. 와, 이거 레전.
와, 이거 해줘? 진짜?
아니 근데 에이치알은 저거는 이제 저거 없는 목숨이야. 나이스 역전.
천천히 그냥 찾자. 왼쪽으로 좀 봐봐.
아, 확인했어.
어디 누워있나봐.
야, 이 번 바위 너무 위험하다.
어.
이번 바위 쪽은 아니야. 정면 머리 위에 차 올렸었었어.
나 좀 세게 끌어볼게.
어.
야, 여기 시체 하나 있는데. 왼쪽 바위.
뭐야.
천천히 하자.
이 번 바위 나 그냥 찍어줄까?
어, 천천히 하자 이러면.
오빠 나 투척 많아?
잠시만, 양건이 형이 꽃물이 볼만한데?
자, 꽃몰이 위치로 양건 선수가 각 벌려줬는데 꽃몰이 어딨나요?
어, 머리, 머리.
코앞에 있지 않나요?
한도도 좀 남아있고.
어, 머리.
근데 살상 무기가 뭐 이거 뭐 원펀맨도 아니고.
저걸 근데 어떻게 봐? 못 봐.
근데 잡으면 이 점이니까.
예.
네.
오, 이거 뭐야? 사람 못 봤어요.
이걸 어떻게 봐, 이걸?
보니까 못 봤어요.
아니 이게 사람인지 뭐 그냥
야, 이건 진짜 못 봐.
봤어요 이거 이거 진짜로 수류탄 던지는 건데.
뭔데? 아니 얘 피부색도 맞춰서 미치겠네.
와, 근데 이건 진짜 못 진짜 못 봐.
근데 진짜 못 봐.
이건 절대 못 봐.
이 번을 쓸만해. 터진 차랑 바위 있으면서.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
오빠 저 왼쪽 삼 번 쪽 바위 있는 거 아니야?
있어 있어. 삼 번 바위 있어.
어. 아, 끝서클 누워있을 것 같아.
꼬물이 아니.
저 꽃머리가.
아니, 안녕하세요.
기어다니는 보너스인데 이거 몰라요.
이거 야, 직관 직관 이게 직관이잖아요.
이거 박사장 먹으면 사백만 원짜리예요.
네, 일 위 싸움 직관.
사백만 원짜리 보너스예요.
네.
이거 오른쪽 아 바위 라인.
머리가 너무 쎄한데.
아 그냥 씨발 바위라인 내가 해줄게. 내가 줄게.
어. 아, 폐차에 폭 갈게. 아니다.
이쪽 없어.
확인 확인.
그냥 이쪽 신경 쓰지 말고.
응. 한돌 어디 간 거야? 얘? 내 뒤에 긴다.
뭐야? 어. 다른 팀인데?
딴 거야. 머리.
오른쪽 하나 기절이야?
거기가 좀 힘세다.
어, 아카님.
풀커드일 거야.
끝났어 이미.
아, 그냥 알아서 쏠고 다 할게.
어.
오!
나이스!
나이스!
야 이거 진짜 블랙워크.
하나.
하나 더 나이스! 나이스! 블랙워크! 멸망전은 블랙워크야.
확정 같은데? 그러니까 더리 형이 이거 지금 일 대 구 다 이겨서 치킨 먹는 거 아니면은 확정이야.
멸망전 최다 우승의 커리어 누가 만들었습니까?
우와.
블랙워크 백형철이에요.
네.
야 마지막 매치에서 또 이렇게 증명을 하고 있고.
머리 없는 거 같아.
그럼 바위에 있겠다 내 바위. 아,
내가 최대한 오른쪽 애들 나오는 거 막아볼게. 그냥 그러다가 죽을 듯?
음.
아니면 그냥 그 중간 빨리 박아줄까?
일 번?
이 앞에 따개비?
어 일 번을 차라리 박아줄래? 일 번?
아 간다.
왼쪽으로? 클리어해봐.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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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확인.
폭 간다 얘 폭 간다.
얘 폭 들었다.
어. 왼쪽 각 봐줄게. 왼쪽 각 봐줄게.
야 가사야?
확인. 단차. 일 번에서 가는 거야.
셋이야. 왼쪽. 아칸이 없어. 이 대 삼.
이 번 기넘신에 하나 있고 내 앞 단차 하나 있고. 아, 예. 와, 씨.
불, 불, 불.
어디야?
자살해 미친 새끼야. <laughs> 야, 방, 야, 근데 방망이 존나 잘 쏜다.
여기 어디야?
와, 아니 방망이 모임? 우승이래 우리 우승 얘들아. 근데.
와, 진짜?
나이스 우리 개.
나이스. 그냥 애매하면 일단 뽑아. 애매하면 일단.
어, 애매하면 뽑아.
어. 애매하면 삼 등은 꼭 넣어준다 나는.
삼 등 안에 넣어주니까.
어.
애매하면 뽑아.
뭐 그냥 했는데 우승했네.
그러니까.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일삼이 칠 눕히기 게임이야. 칠 눕히기 게임. 삼 점이 많은데?
누적된 이
우리 별로 차이 안 나 보이는데
비교가 되기 때문에
고생했어 우리 팀.
고생했어.
내일
고생했어. 빠잉. 빠이빠이.